그 다음에 이제 침판에 보시면 침판도 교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열어가지고 제가 침판 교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구석에 보시면 드라이버가 들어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침판에 나사 하나 있잖아요. 요거를 푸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풀어가지고 자, 살살살 돌리면 빠겠죠. 자, 꺼내신 다음에 빼내시면 이렇게 쉽게 빠게 돼 있고요. 자, 이렇게 빼시면 되겠죠. 자, 보면은 침판에 보면은 이렇게 가이드 두 개가 있어요. 바늘 두 개가. 근데 잘못 쓰시거나 이렇게 잘못 부딪혀가지고 바늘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 보시면은 오버록을 해보시면 이쪽 부위가 실이 감기면서 가이드 역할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요 가이드가 하나 부러지면 어떻게 됐어요? 가이드가 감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흐르거나 이쪽으로 흐르겠죠. 그러면은 모양이 이상하게 나오니까 봉제가 잘 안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늘이 부러졌거나 아니면은 이런 부분이 찍혀가지고 손상이 심하다 그러면 지나가는 부위에서 닿겠잖아요. 그러면은 실이 걸려서 끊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세 개를 사셔가지고 다시 장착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침판은 교체하기 쉽죠. 그래서 나사 다시 잠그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잠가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소모품 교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